자, 두 양수 AB하고 두 실수 XY가 있는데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 자, 이런 조건을 만족시킨대. 이런 조건. 그랬을 때 우리 얘를 구하세요 그랬네. 자, 일단 얘부터 변형을 해보자. 우리 이거 나오는 거면 분모 분자에다 다 a의 2x제곱을 곱해주면 a의 4x제곱 마이너스 1분의 a의 4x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지. 분모 분자에다가 다 뭘 곱해준 거야? 여기다도 a의 2x제곱, 위에다도 a의 2x제곱 곱해서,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a의 4x제곱이네. A의 4x제곱이 뭔지. 또 a의 4x제곱이 여기 나에 나와 있다. 그래서 나를 가지고 구해보자고. A의 4x제곱은 2b의 5y제곱분의 1 이렇게 했는데. 그래. A의 4x제곱 이렇게. 근데 여기에 이게 나와 있네. 이것도 나와 있고. 얘를 잘 조작을 해서 a의 4x제곱을 구해야 된다는 건데, 자, 지금 a의 4x제곱은 2b의 5y의 제곱에 1 이렇게. 그럼 이거는 2b의 마이너스 5y제곱이잖아. 그러면 얘를 k라고 두자. 그럼 어떻게 돼? 2b는 k의 마이너스 5y제곱분의 1 이렇게. 아, 우리 5y제곱, 5y분의 3이 필요하니까 양변에 다시 3을 곱할까? 아니, 세제곱을 할까? 그럼 여기다가 세제곱을 이렇게 하면 여기에다도 세제곱이 되니까 결국은 이 식이 2의 세제곱, b의 세제곱은 k의 마이너스 5y분의 세제곱 이렇게 되네. 좋아, 좋아. 근데 a의 4x제곱도 k였지. A의 4x제곱도 k였어. 왜? 우리 2x분의 1제곱도 해야 되니까. 그러면 다시 보자. 거기서 a의 4x제곱은 k였으니까 a는 k의 4x분의 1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래? 근데 우린 2x분의 1제곱을 구해야 되니까, 아, 이번에는 여기다 또 제곱을 해보자. 여기다 제곱하고 여기다 제곱을 하면, 그러면 이거 나오지. A의 제곱은 k의 2x분의 1제곱 이렇게 되네. 아, 그래서 얘 가 조건 줬구나. 봐봐. 이제 그러면 2의 세제곱에 b세제곱 곱하기 a의 제곱을 하면 8 곱하기 a제곱 b세제곱이잖아.
근데 이렇게 둘을 곱하니까 얘는 k의 2x분의 1제곱 2x분의 1 빼기 5y분의 3 이렇게 되지. 근데 얘가 125라며. 125. 그러면 8 곱하기 125 이렇게 되네. 1000이네, 1000. 아, 얘가 1000 이렇게 되네. 1000은 10의 세제곱이지. 그래? 근데 얘가 다 해서 3이라며. 결국 k는 10 이렇게 됐겠다. 다 됐네. 그러면 k가 뭐였어? K가 a의 4x제곱이니까 a의 4x제곱은 10. 그래서 9분의 11 이렇게 됐겠네.